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을 죽게 하는 그 영적 바이러스가 무언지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. 그 첫 번째가 죄의 바이러스입니다. 죄라고 하는 것, 이 죄의 바이러스는 분리라고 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이 죄는 어떤 분리를 가져올까요? 여기서 말하는 분리는 하나님과의 분리를 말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의 바이러스가 창궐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죄의 바이러스를 퇴치할 수 있는 확실한 백신을 주셨음을 여러분 아십니까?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은 죄의 바이러스가 창궐한 이 시대에 더욱 예수 복음으로 무장해야 합니다. 예수 안에서 더욱 기도하고 예수의 복음으로 무장하고 세상으로 나아가야 돼요. 그럴 때 우리는 죄의 바이러스를 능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. 또 하나, 여러분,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또 하나의 바이러스가 있어요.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을 죽이는 바이러스입니다. 쾌락의 바이러스예요. 쾌락의 바이러스가 계속 확산되고 있는 이 시대에 이 쾌락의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는 백신이 있을까요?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말씀, 항상 기뻐하라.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를 joyful이라고 썼어요. 조이. 이 조이라고 하는 말은 희락이에요. 쾌락의 결과는 저급한 나의 욕망과 탐욕을 채우는 것으로 나타나지만 희락의 결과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으로, 그리고 이웃을 기쁘게 하는 것으로 나타난다고 하는 사실이죠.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, 내 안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솟아나오는 이 희락의 기쁨, 이 백신을 소유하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쾌락의 바이러스에 절대 감염되지 않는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한 가지 우리에게 무서운 바이러스가 있어요. 그것은 바로 이단의 바이러스입니다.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단 바이러스를 확실히 차단하고 소멸할 수 있는 말씀 백신으로 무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철저하게 말씀 중심하고 철저하게 교회 중심하면 절대 이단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백신을 가진 사람으로서 철저히 그 모든 바이러스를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예수 백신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영과 혼과 육을 잘 보존하고 최후 승리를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